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알테오젠 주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폭락이 떨어졌어요. 자, 20%가 넘는 폭락이 나왔습니다. 이제 표면적인 이유로는 여러분들도 기사를 보셨겠지만, 자, 로열티율에 대해서 지금 5% 정도를 기대를 했는데 고작 2%에 그친다라는 이 소식 때문에 사실 주가가 폭락한 것도 있지만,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 금리 자체가 또 폭등을 했어요. 미국 장기 국채의 금리가 폭등하고 일본의 역시 국채 금리까지 급등을 하면서 이 여파로 금리에 영향을 미치는 바이오 섹터가 하락을 하면서 알테오젠의 주가가 여기에 좀 기폭제를 얹은 느낌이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 하락에 사실 마음 편하신 분은 당연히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회사에서도 이제 공식 입장을 내놓았는데, 사실 키트루다 SC 로열티율에 관련한 이슈는 계약상 비공개라는 원칙을 여전히 좀 내세웠고, 사실 여러 가지 해명을 하긴 했어요. 근데 어쨌든 그 실망은 좀 컸고 해명은 해명이고 주가가 폭락한 건 사실입니다. 이거는 피할 수 없고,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자, 왜 떨어졌냐를 계속 따지는 것보다는 이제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고 대처를 할 것인가. 결국 주식은 감정이 아니고 우리는 방향을 잡아야 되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것이 좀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의 하락의 본질은 명확합니다. 펀더멘탈이 무너져서가 아니라 이런 불확실성에 대한 공포, 그리고 시장에 대한 어떠한 충격, 그런 것들이 한 번에 지금 가격 반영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 로열티 숫자가 공개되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시장이 기대했던 그 명확한 숫자가 당장에 보이지 않았다는 점, 자, 이런 것 때문에 최악의 가정을 먼저 던지면서 여기에 금리가 자꾸 올라가니까 지금 공포에 질려서 매도를 한 그런 지금 모습이 좀 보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하락이 알테오젠이 끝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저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생각은 저는 안 하셨으면 좋겠다. 결국 알테오젠의 핵심은 로열티 숫자 하나가 아니고 이 플랫폼 자체가 이미 글로벌 표준으로 채택이 됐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할 필요가 있고, MSD 키트루다 그리고 BI 지산코 엔허투 GSK 젬퍼리까지 이미 3개의 상업화 제품을 보유하고 있고, 사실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면 2030년까지 6개 이상 추가 상업화를 목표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죠. 그래서 ALT-B4가 사실 일반적인 신약이 아니고 이미 검증된 의약품이라는 것, 검증이 된 피하 주사로 전환하는 플랫폼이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다면, 사실 알테오젠의 지금 milestone과 로열티는 사실 지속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특허 만료 시점까지는 최대 18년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그 흐름이 꺾이려면 멀었다는 거예요.
오늘은 제가 그냥 단순하게 뭐 희망회로를 돌리자, 오늘부터 무조건 반등한다 이런 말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대신 현실적으로 지금 이 재료에 대해서 판단을 해야 되고, 결국 주가라는 것은 파동입니다. 상승이 있으면 파동이 있고 상승이 있으면 파동이 있습니다. 이 상승과 하락 파동을 반복하면서 지속적으로 고점을 높이는 게 바로 주식이고, 그리고 장기 성장력을 갖추고 있는 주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루 무너졌다 하더라도 저는 다시 그 기회를 잡을 것이고, 이 기회는 저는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만들어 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알테오젠 관련해서 제가 좀 전략에 대해서 설명드린 내용이 있거든요. 알테오젠 브리핑도 여기 오늘 추가적으로 해놨으니까 구체적인 정보와 전략 정보 같이 알아가실 분들, 저와 함께 대응 잘 해나가실 분들만 지금 저한테 알테오젠이라고 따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제 소통방 입장 안내 도와드릴 겁니다. 실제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소통방 링크 발송 드립니다. 소통방 입장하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을 매일 받아볼 수 있으며 이미 역대급 적중률과 수익률로 증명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2차전지, 바이오, 로봇, 조선, 원전주 등 시장의 주도주를 정확한 타점에서 확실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정확한 시장 분석에서 나온 결과물입니다. 모든 기회는 도전하는 사람의 몫입니다. 늘 망설이다가 놓친 분들 지금도 후회하고 계실 거예요. 주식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순간이 바로 기회고 그 순간에 들어간 사람만 수익을 가져갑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도전하지 않으면 이번에도 남는 건 후회뿐입니다. 매번 놓치고 추격 매수하는 투자 바꾸고 싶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이 놓치고 나서 후회하는 일은 다시는 없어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기회를 잡는 사람은 지금 당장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정말로 대박을 내고 싶다라고 하면은 저는 반드시 여러분들께서 바로 이 세계 최초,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기반으로 한 종목을 반드시 찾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런 종목들이 한번 터지면 수백에서 수천 프로가 올라갑니다. 과거 세계 최고 기술력을 인정받았던 두산 에너빌리티라던가 알테오젠 같은 경우들, 오늘은 급락을 했지만요. 과거에 에코프로까지. 지금 우리는 이런 종목을 찾아야 되고 레이더에 발굴을 해야 돼요. 그래야만 압도적인 수익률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에 성공하고 여기에 정부의 정책 수혜까지 겹친 종목을 우리는 지금 레이더에 포착을 했다는 것이고, 결국 주식시장은 시간 싸움이고 시간 싸움이고 정보 싸움이기 때문에 남들보다 먼저 보고 먼저 들어갈 수만 있다면 우리가 수익을 독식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종목도 이미 역대급 재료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경험하지 못한 그런 상승 랠리 언제든 터질 수 있습니다. 26년도 연말로 가면 갈수록 이 종목은 수백에서 수천 프로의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 폭락, 이번 시장의 폭락을 기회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고, 저는 단돈 100만원 정도라도, 자, 100만원 정도라도 도전을 하고 투자를 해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지금 환율이 역대급으로 치솟고 있습니다. 원화 가치는 나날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 시기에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우리는 저절로 가난해지는 그런 시대에 지금 진입을 했습니다. 이 100만 원을 여러분들이 수천에서 수억 원의 계좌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살려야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기회를 드릴 것이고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이번 종목, 이번 기회 누구보다 먼저 잡고 싶다면 지금부터 집중해서 같이 보시죠. 여러분 지금부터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알테오젠, 이 기업은 대한민국 바이오 산업의 역사 자체를 바꿔놓은 기업이죠. 세계 1위 항암제 머크의 키트루다 SC, 이 약이 미국 FDA의 허가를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알테오젠이 세계 최초로 개발한 기술 덕분이었습니다. 전 세계가 그야말로 깜짝 놀랐죠. 그 누구도 해내지 못했던 피하주사 항암제 기술, 그걸 한국 기업이 최초로 성공시킨 겁니다. 그 결과 알테오젠의 주가는 최초 기술 수출 성사 이후 1500%에 달하는 폭등 랠리를 보였습니다. 한국 기술이 세계 제약 패러다임을 바꾼 사건으로 세상에 알테오젠이라는 이름을 알렸습니다. 두 번째 종목 두산에너빌리티, 최근 가장 뜨거운 섹터라고도 볼 수 있는 원전주입니다. 이 종목도 시작은 조용했습니다. 하지만 기술력 중심으로 준비를 하고 있었고 세계 최초로 핵심 기술들을 개발하며 조용히 준비한 결과 트럼프의 원전 확대 정책과 맞물려 코스피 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주가 상승을 만든 주식입니다. 최근 몇 달간 저점 대비 무려 500% 이상 상승하였고 이는 현재까지도 진행형인 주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전력난, 그 안에서 부각된 원전 확대 정책, 그 중심에는 두산 에너빌리티의 압도적인 기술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종목이죠. 하지만 이 종목도 세계 최초 하이니켈 양극재 개발, 해외 진출이라는 성과와 함께 양극재 기술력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기술 발표, 수직 계열화 성공, 글로벌 수주 확장까지 이어지자 주가는 폭발적으로 올라갔으며 저점 대비 무려 4만 프로 이상 폭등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4,000%가 아닌 4만 프로입니다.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은 그에 걸맞는 보상을 받게 되어 있다는 걸 이미 증명을 다 해냈습니다.
결국 이건 공식입니다. 세계 최초 기술, 산업의 확장, 정책 수혜, 이 세 가지가 겹치면 결과는 똑같습니다. 폭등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도 이 공식에 딱 맞아떨어지는 새로운 종목이 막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기술력도 중요하지만 결국 정보 싸움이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해준 사례고, 이 종목들의 공통점은 모두 정보를 먼저 안 사람들만 수익을 챙겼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 종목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공개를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에 성공했고 무엇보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실적은 이미 증명됐고요. 기술 검증 끝났습니다. 뉴스 최근에 나오고 있습니다. 단 하나, 대중이 아직 이 기업의 진짜 가치를 모른다는 것. 지금 그걸 안다는 건 바로 여러분이 가장 빠른 타점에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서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종목의 정보를 우리 구독자분들께 가장 먼저 드릴 겁니다. 복잡하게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딱 두 글자, 부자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정리한 종목명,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비밀노트 PDF 파일까지 전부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결국 주식은 타이밍 싸움입니다. 그 타이밍이 왔을 때 누구는 움직이고 누구는 망설이다 놓칩니다. 지금 이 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미 준비를 마쳤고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세계 최초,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갖춘 그런 기업을 매집해야 합니다.